오늘 주제가 바로 우리가 이제 오늘 주제는 목적지를 찾아가는 것을 하려고 합니다. 선생님들의 목적지가 어디인지, 또 여기 지금 듣고 계시는 분들의 목적지를 향해서 목적지 어디십니까? 여러분들 감사일기 왜 쓰십니까? 이걸 찾아가 보겠습니다. 참, 그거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성공했습니다. 제가 오늘도 열어주셔서 고맙습니다라고 쓰셨는데 제가 오늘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그죠? <laughs> 어제는 성공 못해가지고 조금 그랬는데, 참 제가 1만 원 기부금을 내시고 챌린지 동참을 선언해 주신 분들 계셨잖아요. 통장을 보니까 54분 박수! 네, 박수. 스스로에게 박수. 그래서 오늘이 우리가 열고 3일차였거든요. 어제 우리 72시간의 법칙 이야기 했잖아요. 72시간이 드디어 오늘입니다. 시작하고. 자, 오늘 안에 3일까지 하셨다면 성공하실 가능성이 99%이십니다. 박수! 네, 맞습니다. 또 3일을 열었기 때문에 오늘 또다시 결심을 하시고 또 3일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 명단을 올리려고 보니까 또 그래도 한두 분, 우리가 72시간 안에 실행을 하면 실천할 경향성이 99%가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도 아직 1%의 그 아름다운 도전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번 주말까지 기다려보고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에다가 명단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김희경님 오늘까지 감사일기 잘 쓰고 있는 제 자신을 너무 멋지고 박수 보내신다고 하셔서 저도 기쁘게 생각합니다. 자, 우리 왜 쓰려고 하십니까? 자, 한번 남겨보실래요? 성공 동참에 감사드립니다. 네, 왜 지금 이 일기를 쓰기 위해서 이 밤에 저랑 같이 계신 건지 한번 써보시겠어요? 엄청 중요한 거예요. 실제로 우리가 목적지라는 곳을 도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차를 만약에 운전해서 어딜 갈 거예요. 내비게이션에다 입력을 해야 되잖아요. 뭐라고 입력하시겠습니까? 목적지를 검색하실 거잖아요. 목적지를 찾아서 탁 해놓으면 얘가 경로를 쫙 가르쳐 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목적을 딱 해놓고 가면 천천히 가도 되고, 시간을 보고 늦게 가도 되고, 느리게 구경하면서 갈 수도 있고, 여러 길이 있을 수 있잖아요. 감사일기를 쓰시려고 들어오신 분들은 내 목적지가 도대체 그냥 뭐지? 그래도 한번 명료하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비행기는 자동 항법 장치라고 있어요. 입력을 해놓으면 좀 기류를 타서 느리게 가면요, 조금 있다가는 또 빠르게 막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제 시간에 도착할 수 있도록 해놓은 것이 자동 항법 장치인데, 어쩌면 목적지를 설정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아마도 좀 길게 그 길을 향해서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불만을 낮추고 평온한 마음을 가지고 싶어서 쓰고 있습니다. 저랑 같습니다. 저 이야기를 잠시 드리고 오늘 왜 제가 이렇게 쓰게 됐는지를 듣고 여기 계신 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 적어놨죠? 저 좋은 부모가 되고 싶었어요. 또 내 스스로 좀 단단해지고 싶었어요. 어떤 사람은 성공하고 싶어서라고 하고요. 저는 불만, 불평 알잖아요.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불만, 불평, 불안, 찌질하고 쪼잔했던 저의 마음들을 그 시절이 너무 답답해서 좀 벗어나고 싶었거든요. 그랬더니 후배가 도서관에 가서 책을 빌리러 간다고 하더라고요. 세상에 책? 책 보면 답이 나오나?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 당시에. 그래서 이제 제가 도서관을 갑니다. 저희 집 앞에 도서관이라는 아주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집이. 이렇게 좋은 입지에 왜 집값이 안 오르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laughs> 집 바로 앞에 있는데요. 저희 후배나 제가 그때 찌질하던 그 시절에 저 원래 책 엄청 안 좋아하거든요. 아예 책장을 안 넘겨봐요. 지금은 아무도 믿지 않으시겠지만 정말 책장을 한 번도 넘겨본 적이 없는 십몇 년의 세월과 그림책도 아이들 한번 제대로 읽어준 적이 없을 거예요. 근데 제 주변에는 굉장히 열성적이고 아이들에게 너무 잘하는 선생님들은 대부분이 도서관에 책을 빌리더라고요. 제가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저도 가봤습니다. 저는 정말 너무 운 좋게도 제가 게을러서 못했을 건데 맹모 삼천지교 이런 거 할 수 없었을 텐데 진짜 집 앞이 도서관이어서 가봤거든요. 지금 이 도서관의 책장들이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책이 진짜 많더라고요. 갔더니 너무 많아가지고요. 와, 내가 이렇게 많은 책들을 왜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는가. 그래서 결심을 했어요. 지금 보이시는 책장에 그 한 줄 있잖아요. 위에서부터 1층, 2층, 첫 번째 칸, 두 번째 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칸 이런 정도로 있는데 이 한 줄을 다 읽어보자. 그러니까 그때 제가 보니까 그 한 줄에 두 줄 정도 합치니까 한 100권 정도 되고요. 한 300권 정도 장서가 꼽혀 있더라고요. 200권에서 300권 정도? 나 저거 다 읽을 거다. 그래서 일단 한 칸을 다 읽기로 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부모 교육서를 보러 갔는데 부모교육서가 다 한 칸이 아니고요. 학습법도 있고 기업법도 있고 그 살짝 옆에는 자기계발서들이 있었습니다. 뇌과학에 관련된 것도 있었고요. 그래서 읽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그때 발견한 참 이상한 일이 있었어요. 공통적인 것들이 있는데요. 어떤 공통점을 만났냐면, 이상하다. 부모교육서를 읽었는데 부모교육서에는 감사한 마음을 가지래요. 부모의 감정이 굉장히 중요하대요. 평온하래요. 그러기 위해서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구나. 근데 그게 이 두꺼운 책에 엄청나게 제 책처럼 아예 감사해라고 아예 한 권을 통째로 써놓은 책들이 아니고요. 진짜 한 줄 정도 있는 거예요. 고전문학을 읽었는데도 한 줄 정도가 있어요. 그 다음에 자기계발서에는 거의 다 한두 줄씩 나 이렇게 했어요. 요즘은 대놓고 말하는데 그때는 이런 것도 해요 라고만 적혀 있었어요. 명상을 하세요. 감사일기를 쓰세요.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도대체 내가 이 사람들처럼 한다면 성공할 수 있을까? 근데 이게 성공이라는 것이 또 좋은 부모가 된다는 게 꼭 감사일기를 써야 하는가? 여기에 저는 좀 고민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좋은 부모가 된다고 꼭 감사일기를 써야 하나요? 다른 사람들에게 휘둘리지 않고 좀 단단한 사람이 되고 싶다고 해서 꼭 감사일기를 써야 할까요? 아니잖아요. 명상을 해도 되고 책 읽어도 되고 얼마나 할 게 많습니까? 그런데 왜 여기서는 감사일기를 쓰라고 할까? 제가 그래서 고민을 해봤어요. 목적지는 좋은 부모가 되는 것, 다른 이들에게 휘둘리지 않고 내가 단단한 사람이 되는 것, 불만 불평하지 않고 좀 평온하게 사는 사람. 내 목적지를 명료하게 이제 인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에 입력을 했죠. 자, 그러면 나는 어떤 경로로 갈 건가? 어떤 도구를 사용할 건가? 감사일기를 써보자 라고 이제 시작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목표를 가지고 쓰니까 매일 써야 하고 어떤 방법이 있고 구체적으로 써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초기에는 그냥 쓰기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도 제 목적지가 분명하니까 자꾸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쓰시는 분들께서는 오늘 꼭, 꼭 목적지를 쓰시면 좋겠어요. 저는 지금 오늘 감사일기를 다 썼거든요. 아까 요 시스템 정리하면서 에러가 나서 꼽다가 포기하고 이제 노트북으로 또 갈아타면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정리를 하면서 제 일기를 오늘 그냥 다 써버렸거든요. 아예 다 써버렸어요. 다 쓰고, 오늘 사실 일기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 일기가 지금 열리지가 않아가지고 내일 한번 미리 세팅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한 15개를 정도로 쓴 것 같아요. 중요하네. 그리고 또 뭘 했는가 해보니까 미리 감사할 것까지 다 썼어요. 내일은 청주교대 예비 선생님들 연수하러 가야 되거든요. 장거리입니다. 굉장히 장거리라서 또 거기에 대한 이야기도 적어두었고요. 지금 제가 동시 접속자 수를 이제 봤는데 <laughs> 네, 31분, 첫날 130분 정도가 들어왔는데 <laughs> 일기 읽어달라고요? 너무 길어서 안 돼요. 내일 살짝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기 오늘은 막 감탄사도 있고 그래요. 제가 이제 이거 오늘은 우리가 목적지를 정하고 일기 쓰실 때 내가 감사일기를 쓰려고 하는 목적은 이래 이래서 이 생각을 하게 되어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고맙습니다. 이렇게 한번 작성해서 딱 남겨놓으세요. 글로 남기는 거 굉장히 무서운 일이거든요. 남겨두시고요. 제가 여기 이제 오늘 국밥 하시고 꿀잠도 하시고 고마움이 있어도 가득하시고 이렇게 해서 감사일기 마무리 하시라고 이 시간 열어둘 겁니다. 엄청 예쁜 걸 열어둘 거예요. 제가 찍은 영상인데요. 로딩이 되어야 될 텐데 로딩이 되어야 될 텐데 보이세요? 나뭇잎이 팔랑거리는 게 보여야 되는데 얘가 조금 느리네요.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 색깔 보시면서 예쁘죠? 끄지 마시고 일기 다 마무리하고 이거 제가 한 4, 5, 3분, 4분 정도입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혹시 탁 넣고 탁 덮어버리면 안 되니까요. 보시면서 휴대폰은 틀어놓으시고 아니면 피씨나 그 장면 잠시 닫으셔갖고 하셔도 되나요? 안 되겠구나. <laughs> 그래도 지금 감사 요청까지 오늘 지금 적고 있거든요. 내일 할 일, 소망하는 일, 네, 고마움을 담아서 미리 감사하면 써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행복한 꿈 꾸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